모래알 두 개는 분명 더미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미가 아닌 것에 하나를 더한다고 해도 역시 모래 더미가 아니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논리를 쭉쭉쭉쭉 전개하다 보면은 이 사막조차도 모래 더미가 아니게 돼요. 근데 우리의 직관상 요 사막은 뚜렷한 모래 더미죠. 네, 모순 문장입니다. 사막은 모래 더미면서 모래 더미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나오니까 이걸 거꾸로 추론해 볼 수도 있어요. 사막은 뚜렷한 모래 더미입니다. 그리고 뚜렷한 모래 더미에서 모래를 하나를 떼어낸다 그래도 여전히 뚜렷한 모래 더미죠. 근데 이걸 쭉쭉쭉쭉 계속 하다 보면은 어, 모래 두 알도 뚜렷한 모래 더미고요. 여기서 모래 하나를 없앤 이 모래 두 알도 뚜렷한 모래 더미가 돼요. 심지어 모래 하나도 뚜렷한 모래 더미가 되겠죠. 역시 모순 문장이 나오죠. 모래 두 알은 더미가 아닌데 동시에 더미가 되니까 분명 전제들도 옳고 추론한 과정도 타당한 것 같은데 결론이 모순 문장이에요. 우리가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이건 역설, 패러독스가 됩니다. 자, 방금 살펴본 내용을 조금 더 엄밀하게 다뤄볼게요. 잠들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은 이진희 교수님의 논문을 바탕으로 하는데, 이진희 교수님은 이전부터 이 더미의 역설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해 오셨어요. 그 중에 한 논문에서 아주 일부만을 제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 더미의 역설을 구성하는 두 가지 중요한 직관이 있습니다. 전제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 극점 전제입니다. 모래가 한 알밖에 없어서 모래 더미가 아닌 것이 뚜렷한 지점이 있다. 또한 모래알이 굉장히 많아서 모래 더미가 뚜렷한 지점이 있습니다. 그때의 모래알을 엔개라고 볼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말 그대로 직관이에요. 어, 모래 한 알은 모래 더미가 아니지. 또 뭐 예를 들어 모래알 일억 개는 당연히 모래 더미지. 그런 부분이 있다고요. 두 번째는 관용 원칙입니다. 이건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K 더하기 한 개의 모래알이 뚜렷한 모래 더미였다면 거기서 한 개를 뺀 K개의 모래알도 뚜렷한 모래 더미이다. 이게 한 가지 해석법이고, 이제 양쪽에 다 not을 붙여서 K개의 모래알이 모래 더미가 아니었다면 거기에 하나를 더한 것도 역시 모래 더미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뭐 동치 기호니까 양쪽에 not을 붙이든 말든 다 성립하죠. 참고로 요 관용 원칙은 책에서 이렇게 표현이 되었었죠. 하나를 빼도 여전히 모래더미다. 하나를 더해도 여전히 모래더미가 아니다. 이 그림으로 살펴보면은 여기가 하얀색이었으면 바로 옆에도 하얀색이고, 여기가 검은색이었으면 바로 옆에도 검은색이다. 뭐 여기까지는 고개 끄덕이면서 받아들일 수가 있죠. 자, 근데 이러한 두 개의 직관을 받아들이면 이러한 결론이 도출이 됐어요. 아까 N개 모인 거 모래더미라며. 그런데 이 전제와 요 관용 원칙을 가지고 쭉 밀고 나가면은 N개의 모래알도 모래더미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순 문장. 마찬가지로 모래알 하나는 뚜렷한 모래더미가 아니었는데 극점의 요 전제와 여기에 not을 붙여서 쭉 논리를 전개해보면 모래알 하나도 뚜렷한 모래더미가 돼요. 역시 모순 문장이죠. 자, 이렇게 결론이 모순 문장이 나오면 우리는 의심해 봐야 돼요. 첫째, 참이라고 평가한 전제들 중에 혹시 거짓이 있었던 건 아닌가. 둘째, 타당한 논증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논리적 비약이 있는 것은 아닌가. 두 보개를 보면 김명석 박사님은 이 두 번째 전제, 관용 원칙이 거짓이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시면서 이 경우에 모래더미라는 말을 버려야 할지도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뭐 저도 비슷한 입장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더미의 역설이 우주의 해상도에 비해서 언어 해상도가 너무 낮아서 생기는 일이라고 봅니다. 우주의 모래알의 모임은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우리 인식의 해상도가 너무 낮아서 또 언어 해상도는 더욱 낮아서 이러한 그림을 더미냐 더미가 아니냐로 탁 나눠버린 거죠. 마치 굵은 모자이크로 처리되듯이 이렇게 촘촘하게 연속적인 우주를 우리의 언어가 임의로 끊어서 대충 범주화해서 어, 퉁쳐서 분절하여 표현하다 보니 앞서 살펴본 것 같은 더미의 역설이 발생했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낮은 해상도의 언어로 더미와 not 더미를 탁 범주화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이 중간에 어느 지점에 반드시 절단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케이알까지는 not 더미인데 케이알에 하나를 더하면 그때부터 더미가 된다. 근데 이러한 절단점이 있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아니, 케이알에서는 모래 더미가 아니고 케이에다가 하나를 더하면 모래 더미가 된다. 이건 관용의 원칙에 어긋나죠. 관용의 원칙에 따르면 not이 있으면 안 돼요. 두 개가 그냥 같아야 돼. 아하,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당연히 참이라고 받아들였던 극점 전제와 관용 원칙 동시에 참이 불가능합니다. 모순적인 전제 집합이었다고요. 이렇게 모순적인 두 개의 전제를 받아들이니까 앞서 모순 강의에서 배웠던 폭발 원리에 의해서 결론에서 모순 문장이 도출될 수 있었던 거예요. 임의의 문장이 다 참으로 도출돼요. N개의 모래알이 모래 더미이다도 참, N개의 모래알이 모래 더미가 아니다도 참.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전제 중에 무엇을 거부할 것인가? 네, 제 생각에는